자, 이렇게 접속 종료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자, 블루존 입구에 와 있습니다. 아, 지금 조명이 꺼졌죠, 제가? 제가 지금 저 벌브독이 지금 충전 속도가 1000 정도거든요. 1000 정도면 꽤 괜찮아요. 아직 조금 더 빨라야 되긴 해요. 한 2000 정도, 2000 정도 되고 충전량 500에 재충전 속도가 한 2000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굉장히 충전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이 불이 꺼져 있는 시간이 되게 짧거든요. 그래서 nameless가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좀 나오겠죠. 블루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런 건 이제 블루 크리스탈이고, 요걸 캐면 이제 blue gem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블루존 이렇게 걸어 내려가는 입구 쪽에는 락드레이크가 원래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 어이씨, 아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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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로 쐈어, 쐈어, 쟤. 오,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어우, 튼튼해, 아트로 아주. 어디 많아, 이거. 야, 아크 아주 최강의 징그러운 생물. 자, 이제 블루존 같은 경우에는 메갈로사우루스하고 nameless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독버섯이 그 그린존에 있던 빨간 독버섯이 아니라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초록 독버섯이거든요. 얘는 일단 해독제가 아쿠아 버섯이에요. Aquatic 버섯. 있나? 아쿠아가 없나? 아쿠아. 일단 아쿠아 버섯을 그래서 항상 해독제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아카티나 있죠? 얘 조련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블루존 입구를 따라가다 보면 저는 이제 이정표로 삼는 게 뭐냐면 지금, 아이고, 예, 지금 요 앞에 보이는 덩굴나무, 요거 요렇게 되어 있는 요 터널 같이 생긴 덩굴나무, 요거를 기준으로 삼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 터널 쪽으로 가시면 돼요. 여기가 길이 많지는 않은데 좀 헷갈리긴 하거든요. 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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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왜 기절했지? 오우씨 뭐야. 오우 시커먼 게 아주 그냥. 메갈로다. 얘는 꼈네. <gasps> 72. 아이씨, 가면 어떻게 하냐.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아, 이게 그냥 막 전투하느라고 그냥 휙 휩쓸려 내려와서. <clears throat> 예, 아까 말씀드린 그 터널 같이 생긴 나무 어디 갔니? 이 지금 전방에 보이는 요거죠? 요게 터널 같이 생긴 나무예요. 거기서 지금 이쪽 방향이 맞긴 맞습니다. 제가 가려는 방향이. 오시면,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면 절벽들이 많아갖고 좀 길이 잘 안 이어지거든요. 근데 뭐 대략 비슷비슷해요, 지형들은.
자, 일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Z종 식물을 먼저 찾으셔야 돼요. 거기가 안식처거든요. 네임리스로부터의. 아니면 계속 빛벌레로부터 빛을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 메갈로 또 있네. 랩들이 그렇게 아주 안 났네. 그냥 가죠. 계속 약간 내려오는 필로 가시면 돼요. 샤이니온 28은 좀 그렇다. 자, 내려가세요. 계속. 오, 전 조련해야겠네. 제가 좋아하는 위치는 여기입니다. 아트로 다 죽었네. 잘했다 얘들아. 제가 좋아하는 위치는 여기거든요. 어이씨, 랩이죠. 요건 건드리면 이제 롤렛이 덤비겠죠? 자, 요 자리 빛벌레 있죠? 충전 한번 하고. 그러니까 뭐 사실 여기는 꼭 이 자리 아니어도 돼요. 여기는 비슷비슷합니다. 대충. 자, 뭐지?
꼭 이 자리 아니어도 상관은 없는데, 여기는 이제 밑에 강이 흐르고, 밑에 강이 흐르고요. 이게 약간 다리 같은 느낌이거든요. 지금 저희가 있는 데가. 이 자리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각종 자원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잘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 Z종도 하나 있죠. 그러니까 항상 이제 블루존에서는 종료를 하실 때는 Z종 식물의 보호를 받는 범위 안에서 종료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싱글 서버이기 때문에 멀티 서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Z종 식물의 범위에서 벗어나서 종료를 하게 되면 접속하는 순간부터 막 nameless가 나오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럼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종료를 하실 때는 이렇게 항상 Z종 식물 근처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야생 Z종 식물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키운 Z종 식물이라든가 둘 중에 하나의 범위에서 접속 종료를 하셔야지 안전하게 접속 종료를 하실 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골치 아픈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가스도 하나 있거든요. 여기 가스 요거 가스 있지. 그 다음에 Z종 식물 있지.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철인데 이거는 이제 별 의미가 없어요. 철은 이제 남아 돕니다. 이제부터는 철은 남아 돌고, 그러니까 진주 좀 모자라나요? 예, 진주, 그러니까 흑요석도 좀 별로 없는 편인데, 흑요석은 이제 폴리머 때문에 흑요석이 필요하잖아요. 대부분 폴리머는 그러니까 흑요석으로 만들지 마시고 그냥 카르키노스 잡으세요. 그게 나아요. 많으니까. 카르키노스는 충분히 많이 있으니까 그거 잡아서 폴리머로 쓰시면 됩니다. 예, 여기가 이제 제가 4차 베이스를 건설할 위치예요. 그러니까 대략 지도는 아마 지도 봐도 느낌은 좀 잘 안 오실 거예요. 아마 이쯤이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하여튼 각종 자원과 그 다음에 레드 존, 그 다음에 지상, 그거에 다 거리상으로 한 대략 중간쯤 됩니다. 리스트로 일단 한 마리 꽂아놓죠. 이거는 리스트로 제일 잘 되는 게 희귀꽃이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Z종 식물 저기 하나 있긴 한데 저거 갖고는 좀 모자르거든요. 좀 모자라서 우리가 이제 Z종 식물을 심어야 되는데 물이 없어요. 여기가 당장 밑에서 물을 끌어오셔야 돼요. 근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벽에다가 설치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등반용 곡괭이를 사용해서 이제 물을 끌어올 겁니다. 카르키노스는 저렇게 점프를 하는데 여기까지 못 올라와요. 여기까지 못 올라와요. 지금 제 어그로 끌렸죠, 얘 지금. 어그로 끌렸는데 여기까지 못 올라와요. 자, 근데 여기 벽에다가 물을 설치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아까보다 난이도가 꽤 높거든요, 여기는. 약 올르지롱. 그래서 밑에 내려가갖고 그냥 이 수중 생물들 다 정리를 하고 여기다 차리셔도 되고. 자, 이렇게 접속 종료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그래서 여기서 접속 종료를 하겠다. 그러면 항상 그냥 공룡들은 아무데나 세워놓고 종료하셔도 돼요. 그냥 공룡들은, 얘네들은 nameless를 부르지 않아요. 플레이어만 nameless가 나옵니다. 이렇게 요 근처에서 아주 이렇게 바짝 붙을 필요까지는 없지만, 요 근처에서 접속 종료를 해서 이 빛벌레가 빛을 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뭐 조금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렇게 접속 종료를 하셔야 됩니다.